나는 당뇨병 전문의로 지난 38년 동안 20만 명이 넘는 환자를 진료해왔다. 40세 전후의 직장인 100명이 있다면 그중 20%가 건강 상류층이고 나머지 80%는 안타깝게도 건강 하류층이다. 그 격차를 40세 때는 좀처럼 자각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업무 성과가 떨어지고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하여 50대에 접어들 무렵부터 현실적인 질병으로 나타난다.
무슨 말씀을. 난 매일 고급 휘발유 못지않은 좋은 음식을 먹고 있다고.
이런 자신만만한 반론이 들려오는 듯하다. 요즘에는 건강과 식사의 관계를 다방면으로 따져보는 사람이 늘어 지적인 직장인이라면 뭐가 몸에 좋다더라 라는 정보에도 민감하게 대응할 것이다. 그러나 거기에는 큰 함정이 있다. 뭐뭐가 좋다, 뭐뭐는 나쁘다라는 단편적인 정보와 그 성분을 눈여겨보기 쉽지만 사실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읽다 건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식사가 잘못됐습니다입니다. 지은이는 마키타 젠지, 펴낸이는 더난출판사입니다. 저자 소개. 일본의 저명한 당뇨병 전문의, 홋카이도 대학교 의학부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의학 박사학위를 받았다. 2003년부터 당뇨병을 비롯한 생활습관병, 비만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메이지 마키타 클리닉을 도쿄 긴자에 열고 현재까지 20만 명 이상의 환자를 진료하고 있다. 약을 먹거나 주사 맞는 거 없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도록 건다가 공부하고 요약한 내용을 아낌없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 속의 건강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의학적으로 올바른 식사. 의학은 나날이 진보하고 있고 어제까지 좋다던 것이 오늘 나쁘다고 바뀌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그런 상황에서 가장 지적인 태도는 인체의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냉철하게 최신의 올바른 정보를 얻는 것임은 두말할 나위 없다. 속설이나 비과학적인 건강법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나는 나날이 갱신되며 전 세계에서 발표되는 의학 논문을 원어로 읽는 것을 하루 일과로 삼고 있다.
일본어로 번역되기를 하염없이 기다리지 않는다. 환자를 위해 가장 새롭고 정확한 의학 지식을 얻는 것이 의사의 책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탄수화물이 살찌는 주된 원인. 살찌는 원인은 육류도 지질도 아니다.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스테이크와 한 그릇의 메밀국수. 의사에게 살을 빼야 한다는 주의를 들은 사람은 고기를 배부르게 먹고 싶다고 생각하면서도 점심으로 후자를 고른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선택이다. 메밀국수 한 그릇을 먹고 배고픔을 참아도 체중은 줄지 않는다. 한편 스테이크를 선택해 고기와 샐러드를 배부르도록 먹은 사람은 살이 찌기보다는 오히려 빠진다. 살이 찌는 주된 원인은 탄수화물이다. 기름을 듬뿍 써서 조리한 육류나 생선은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데 밥을 먹으면 쉽게 살이 찐다. 설탕이 들어간 과자나 청량음료는 물론 밥, 빵, 면류에서 섭취하는 탄수화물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이것이야말로 비만과 온갖 질병을 막기 위한 핵심 과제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식사로 바뀌지 않는다. 식사로 조절할 수 있는 수치는 10%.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달걀이나 육류는 삼가세요. 40 가까이 되면 의사에게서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된다. 특히 여성이라면 폐경과 더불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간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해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간에서 만들어지고 식사에 의한 것은 10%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즉, 식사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려는 노력은 헛된 일이나 다름없다. 콜레스테롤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 좋은 콜레스테롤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구별될 뿐 아니라 산화 LDL, AG화 LDL이 큰 문제라는 사실도 밝혀졌다. 이런 이유로 콜레스테롤에는 다양한 접근이 필요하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스럽다면 제대로 검사를 받아야지 식사로 해결하자며 쓸데없이 핏대를 올릴 필요가 없다. 과식은 금물이지만 달걀이나 육류에도 우수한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다. 이상한 제한을 두기보다 제대로 섭취하자. 지쳤을 때 단 것을 먹으면 역효과. 일시적 흥분이 피로감을 낳는다.
몸이든 머리든 지쳤을 때는 단 것을 먹으면 회복된다는 것이 세간의 통념인 모양이다. 그 이유를 물어보면 많은 사람이 왠지 모르게 그럴 것 같다라고 말한다. 조금 지식이 있다 싶은 사람은 혈당치가 올라가니까 피로가 가신다라고 대답하지만 그것은 큰 착각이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확실히 혈당치가 올라가 일시적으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이유로 모두가 속고 있지만 탄수화물을 섭취해 급격히 올라간 혈당치는 다시 급격히 떨어져 초조감, 토끼, 졸음 등 다양한 몸의 이상을 초래한다. 피로를 떨쳐내기 위해 단 것을 먹었건만 도리어 지치고 마는 것이다. 그러면 피곤하네, 뭐라도 단 걸 먹어야겠어 하며 같은 일을 되풀이하는 사이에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늪에 깊이 빠져든다. 안이하게 단 것에 의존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조금씩 자주 먹어야 살찌지 않는다. 혈당치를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 하루 종일 뭔가를 먹고 있는 사람이 종종 있다. 문득 쳐다보면 늘 입을 움직이고 있어 엄청난 대식가로 보인다. 그렇다고 그들이 모두 살이 쪘는가 하면 그렇지도 않다. 같은 양이면 모아서 한 번에 먹기보다 조금씩 자주 먹는 편이 살이 찌지 않는다. 하루 3끼가 이상적이라 하지만 사실은 5끼, 6끼로 나눠 먹는 편이 더 좋다. 중요한 것은 공복에 탄수화물을 왕창 섭취하지 않는 일이다. 배가 고프다고 라면을 곱빼기로 먹는다면 그야말로 최악이다. 공복감이 느껴지면 적절한 양의 식품을 섭취해 혈당치가 지나치게 올라가지 않도록 조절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지적인 직장인의 식사법이다. 하루 세끼 식사 시간 외에 조금씩 자주 먹는 지식과 기술을 익히자. 과일도 많이 먹으면 살찐다. 과당이기에 더 쉽게 살찐다. 과일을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특히 남성 가운데 과일을 채소와 같은 위치에 두는 사람이 많은데 이런 인식을 바꿔야 할 때다. 과일에는 확실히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지만 한편으로 탄수화물 덩어리라고도 할 수 있다. 특히 일본의 과일은 당도가 높게 개량되어 있다. 과일에 함유된 것은 포도당이 아니라 과당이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과당이므로 살이 찌지 않는다라는 영문 모를 논리를 펼치는 사람도 있으니 난처한 일이다.
확실히 밝혀두는데 과당이기에 과일은 더욱 살이 찌기 쉽다. 그것은 생화학을 배운 사람이 보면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다. 인간의 몸은 에너지원으로서 포도당을 우선적으로 사용한다. 과당은 에너지원이 아니므로 곧바로 지방으로 바뀌어 몸속에 저장된다. 즉, 살이 찌기 쉬운 당이다. 과일을 좋아한다면 아침 식사 마지막에 조금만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 좋다. 과일을 주스로 만들어 먹어서는 안 된다. 과일을 많이 넣어 탄수화물이 듬뿍 들어있는 주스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것은 최악이다. 몸에 좋은 음식 올리브유, 탄수화물과 함께 먹는다. 몸에 좋다고 권장했던 음식이 나중에 유해성이 있다고 밝혀지는 일이 종종 있다. 마가린 등 지질이 많은 음식을 두고 그런 일이 자주 벌어진다. 그중 올리브유는 거의 100% 좋은 음식이라 생각해도 좋다. 올리브유는 그대로 한 숟가락 먹어도 되고 다양한 요리의 조미료로 사용해도 된다. 다만 그 품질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좋다. 올리브유는 원산지에서 배편으로 운반되어 오는 동안 온도 변화에 노출되므로 되도록 믿을 만한 가게에서 파는 신선한 것을 구입한다. 올리브유를 많이 먹는 지중해식 식단은 장수에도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몸에 좋은 음식, 견과류, 당뇨, 심장 질환 예방에 좋다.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 개암, 피스타치오 등의 견과류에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불포화지방산 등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 당뇨병이나 심장질환을 비롯해 다양한 질병을 예방해 장수에 기여하는 식품이다. 신석기인도 자주 먹었을 것이므로 견과류를 많이 먹자. 출출할 때를 대비해 견과류를 책상 서랍에 상비해 두는 것도 좋다. 요즘은 편의점에서도 쉽게 견과류를 살 수 있다. 다만 소금으로 간한 것들이 많아 과식하면 염분을 과다 섭취하게 되므로 되도록 무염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다. 원산지 표시에도 주의해야 한다. 견과류는 대부분 아프리카, 인도, 중국 등에서 수입된 것이다. 대충 관리하여 곰팡이가 생기거나 거꾸로 곰팡이를 막으려고 곰팡이 방지제 등 몸에 나쁜 첨가물을 잔뜩 사용하기도 한다. 제품 뒷면에 수입국이 표시되어 있으므로 꼼꼼히 확인해 안전한 것을 먹자.
몸에 좋은 음식, 초콜릿, 카카오 70% 이상을 고른다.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는 폴리페놀 덩어리다. 폴리페놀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물질이다. 일을 하다 입이 심심할 때 초콜릿을 먹으면 좋다. 전 세계 장수순위 1위 2위를 차지한 프랑스의 잔 칼망과 미국의 사라 크노스는 모두 초콜릿을 즐겨 먹었다. 초콜릿이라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니다. 일본의 과자 가게에서 파는 초콜릿은 카카오의 비율은 낮고 대부분 탄수화물과 지질로 이루어져 있어 비만의 원인이 되고 있다. 요즘은 카카오 몇 퍼센트라고 아예 카카오의 함유량을 명기한 제품이 늘었다. 그런 것들 중 되도록 카카오 함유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자. 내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것은 카카오 함유량 70% 이상인 초콜릿이다. 카카오 함유량이 많을수록 쌉쌀한 맛이 나서 간식으로 제격이다. 몸에 좋은 음식, 콩, 에이지와 요산 수치를 낮춘다. 건강을 생각할 때 콩은 완벽한 식품이다. 점수를 준다면 100점 만점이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단백질은 필수인데 그것이 꼭 동물성 단백질일 필요는 없다. 승려가 육류나 생선을 먹지 않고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두부 같은 콩 제품에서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기 때문이다. 콩에 많이 함유된 이소플라본은 항산화물질인 폴리페놀과 동일한 작용을 해 유해물질인 에이지를 낮춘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통풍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요산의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점도 밝혀졌다. 두부나 나토 같은 콩 제품은 매일 먹어야 한다. 나토는 발효라는 단계를 거치므로 더욱 건강에 좋은 식재료다. 우유 대신에 두유를 마시는 것도 권할 만하다. 다만 단맛이 가미되면 탄수화물이 많아지므로 무가당으로 고르는 것이 좋다. 몸에 좋은 음식, 블루베리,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다. 과일 중에 가장 권장할 만한 것이 블루베리다. 베리류에는 라즈베리, 크랜베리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블루베리는 효능이 탁월하다. 블루베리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를 촉진하는 AGE라는 물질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
안토시아닌은 시력을 회복해주는 효과로도 유명해 눈의 피로에 시달리는 직장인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식품이다. 블루베리는 비타민이 풍부하고 탄수화물도 그다지 많지 않으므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 블루베리는 요구르트에 섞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으면 좋다. 요즘은 건강보조제로도 많이 나와 있지만 생 블루베리를 날 것 그대로 먹는 것이 가장 좋다. 가루나 주스로 만들어진 건강보조제로는 인체의 중요한 기능인 씹기를 할 수 없다. 게다가 신석기 시대에는 건강보조제 따위는 없었다. 몸에 좋은 음식, 식초, 혈압을 낮추고 피로 회복에 좋다. 식초는 곡물이나 과일 등이 발효되면서 만들어진다. 식초에 혈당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다. 식품 속 에이지를 낮춰주고 혈압을 떨어뜨린다는 사실도 밝혀졌다. 식초는 그야말로 건강이 신경 쓰이기 시작한 직장인에게 최적의 식재료다. 식초에 들어있는 구연산과 아미노산은 피로회복에 빠질 수 없는 물질이므로 더운 여름에는 특히 권장할 만하다. 식초에도 쌀식초, 현미식초, 흑식초, 와인 비니거 등 다양한 종류가 있다. 중요한 것은 천연 양조 식초를 골라야 한다는 점이다. 화학적으로 합성된 합성 식초는 피하는 것이 좋다. 감귤류의 과즙으로 만드는 일식 조미료인 폰즈는 간장 등의 염분이 더해져 있으며 이름에 식초를 뜻하는 초가 붙었어도 식초와는 전혀 다른 별개의 식품이다. 평소 요리에 식초를 많이 넣을 뿐 아니라 식탁에 상비해두고 조미료로 사용하는 버릇을 들이는 것이 좋다. 몸에 좋은 음식, 날 것. 식재료는 가열하면 변질된다. 식품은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이나 독성이 바뀐다. 예를 들어 채소에 열을 가하면 비타민이 줄어든다는 사실은 대부분 알고 있다. 그뿐 아니라 식품을 가열하면 에이지가 늘고 독성이 증가한다. 생선이나 채소 등 기생충 걱정이 없는 먹거리는 열을 가하지 말고 되도록 날로 먹는 것이 좋다. 풍부한 영양소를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지를 억제할 수 있다. 이들 먹거리는 가열하더라도 지나치게 고온이 되지 않는 조리법을 선택한다.
예를 들면 튀기는 것보다는 데치는 것이 좋다. 어떤 음식이든 날 것으로 먹으려면 그만큼 신선한 것으로 고르기 마련인데 그런 습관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된다. 아침에는 키위, 블루베리가 좋다. 탄수화물이 많은 바나나는 금물. 과일의 과당은 포도당보다 몸에 쉽게 축적되는 성질이 있어 비만의 원인이 된다. 인간의 몸은 가장 먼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포도당이 충분할 때 과당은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체내에 축적된다. 즉 살이 찌는 것이다. 그렇더라도 과일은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므로 소량을 즐기는 정도는 괜찮다. 하루의 시작인 아침에 먹는다면 미네랄과 비타민이 유효하게 활용되고 당분도 쉽게 소비될 것이다. 과일을 먹을 때는 되도록 그 안에 함유된 식이섬유도 함께 섭취한다. 귤이라면 과육을 감싸고 있는 하얀 속껍질까지, 사과라면 껍질을 깎지 않고 그대로 먹는 것이 이상적이다. 식이섬유가 많으면 소화에 시간이 걸리므로 그만큼 혈당치 상승을 막을 수 있다. 이것저것 챙겨 먹을 시간이 없는 바쁜 아침에는 키위가 좋다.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키위만 먹어도 하루치 비타민을 모두 보충할 수 있다. 키위는 혈압을 내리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항산화 작용이 탁월한 블루베리도 아침 식사로 추천할 만한 과일이다. 요구르트에 넣어 먹으면 좋다. 참고로 아침에 먹는 과일로 애용되는 바나나는 가장 탄수화물이 많은 과일이다. 바나나는 혈당치를 생각하면 도저히 권할 만한 과일이 아니다. 외국인도 달고 맛있다고 호평하는 일본의 과일은 그만큼 당도가 높다는 점을 명심하고 소량을 섭취하는 선에서 그치자. 과일은 주스로 갈아 먹으면 살찐다. 당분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된다. 과일은 그대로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즙을 짜거나 주스로 갈아 먹는 것은 좋지 않다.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신선한 주스를 마시는 습관은 지금 당장 버려야 한다. 고급 호텔에서 내놓을 법한 비싼 생과일 주스는 달콤한 과일을 듬뿍 넣어 만든다. 이를테면 오렌지 주스 한 잔을 만드는데 6개에서 8개의 오렌지를 사용한다. 오렌지는 직접 껍질을 까면서 천천히 먹으면 한 개로 충분할 수 있는데 주스로 갈아 먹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불필요한 당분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는 것이다.
게다가 주스를 만드는 기계로 짜면 아까운 식이섬유가 모조리 사라져버린다. 좋은 부분은 없애고 나쁜 부분만 남기기 위해 굳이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다. 여기까지 해서 책의 내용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댓글 하나 남겨주세요. 저에겐 가장 큰 보람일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